자, 오늘 지금 인버스가 좀 추세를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올라와도 올라와도 한번 눌려야죠. 누르고 아니면 다시 내려올 수도 있고. 근데 바로 가기는 옵션 보면은 바로 가갖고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인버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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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리지죠. 코스닥 인버스. 코스닥 인버스도 돌았네요. 음, 올라탔네. 야도 이제 여기까지는 가겠죠. 이거 그리고 환율 환율이 이렇게 환율이 좀 밟아주는 게 더 좋다고 했죠. 거기 국선이 안 올라가는데 밟아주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얘가 여기 갔을 때 이제 얘는 더, 더 아작날 거 아니야. 예? 저기가 국선이 코스피가 더 안 좋은 모양이지. 제가 이거는 계속 로켓 파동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이제 좀 이따 보세요. 어떻게 올라가는가 안에. 이 로켓 파동은 제가 이제 계속 보다 보니까 어떤 패, 어떤 패턴이 있어요. 패턴이 이, 이 파동이 나가려면은 이제 거기에 나온 어떤 이제 패턴이 나오고 일목 구름을 뚫고 밟아주고 이렇게 가거든요. 이제 그리고 삼 파 구간이잖아 이게. 이건 세게 갈 수밖에 없지. 최소한 최소한 일 대일은 가야죠. 예? 일 대일 파동에서 최소 일 대일 많이 가면은 일 점 육일팔까지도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일 차가 천백칠십일 원이고 천이백 원이에요. 응? 이제 그 삼 파는 일 점 육일팔까지 갈라는 승질이 있단 말이야 이게. 근데 우선 일 대일은 가겠지. 그래서 계속 계속 그 조심해라 조심해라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막 한 몇 달 전부터. 오늘 지금 주식 인버스도 지금 여기만 다 잡으라고 했죠. 천구백 초반에는. 오늘 저기 벌써 지금 뚫고 지금 날아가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지수 빠지고 이제 덜 빠진다고 했어요. 미리 빠졌기 때문에 제가 그랬죠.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한다고 대충 어떤 시나리오를. 그러면 이제 칠만 삼천 원. 예? 칠만 삼천 원 내가 이, 이, 이때부터, 이때부터 칠만 삼천 원 본다고 계속 얘기한 사람이야. 응? 계속 빠지죠. 못 간다고 했잖아 제가. 그리고 오늘 종목 비비안이 조금 밀리고 있죠. 아직 못 돌리고 있어요. 쌍방으로 오늘 좀 플러스 나오는 것 같던데. 아, 또 밀리는구나. 그래도 오늘 한 삼십오 포인트 빠지니까 종목들이 좀 밀리고 있죠. 음. 자, 그리고 이디지씨 어떤 분이 갈 때 제가, 제가 진입가가 오천이백 원이 오천이백 원에 잡으라고 했을 거예요. 눌릴 때 여기서. 그죠? 그랬죠. 오천이백 원대 잡으라고 했죠. 이거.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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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파란 선에 누르면 잡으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여기 밀렸어도 여기 본전 나왔죠. 그래서 제가 어? 한 백만 원 밑으로 사라고 하고 제가 다 얘기했잖아. 백만 원 사라고 하고 올라가면은 그 뭐냐 좀 그냥 갖고 올라가면 털고 나오고 그냥 물리면은 그냥 겨울까지만 갖고 와보라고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당기면은 내가 여기 컷을 전저점에다 컷을 주고 하라고 했죠. 그래갖고 충분히 여기 여기서 그때 얘기하고서 오천삼백오십 원 갔죠. 그러면 충 먹고 다 나왔잖아. 근데 빠졌다고 여기서 또 내가 물어봐갖고 어저께 이디씨 얘기를 하지 말라고 했더니 뭐 책임감이 없다 그런 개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오라고 했잖아. 내가 플러스 다음 본전 이상 나오면은 뭐 아무 말도 안 타가 빠지니까 어찌고저찌고 해서 이거 얘기하지 말아야지. 내가 얘기 다 했잖아 이거를. 그럼 백만 원 밑으로 잡아버렸는데 뭐 빠져. 어, 본인이 그렇게 잡았으면 단가를 어? 단기로 잡았으면 자기 전저점도 컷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징징거렸어 이디지씨로. 그랬더니 어? 뭔, 뭐, 뭐라고? 추천해놓고 물어보지도 말라는 거는 너무 무책임인 거 아니냐고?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이디씨 한번 승질내면서 얘기를 한번 했잖아. 근데 또 얘기를 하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지금 아, 전 이건 저기 상담만 하고요. 우선 영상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대우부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입니다. 언제쯤 추가 매수할까요? 아니 아니 그 대우부품 아니 이디씨는 그렇게 했잖아. 근데 뭐 이렇게 그 누구야 그 어? 내가 저기 환율 때문에 빠 올라간다고 뭐, 뭐 무슨 삼천칠백 가냐 삼천팔백 가냐 뭐 상방으로 가는 그 아니 이제 할 수도 있는데 그 자기하고 비교가 안 맞으면 그냥 안 보면 되는 거잖아. 그래갖고 내가 열받은 게 뭐냐면 계속 그 어줍잖게 얘기하더라고. 계속 글도 뭐 오늘은 뭐 뭐 추천해놓고 물어보지도 말라는 거. 아, 그걸 그 전에 다 얘기해줬잖아. 본전하면 나오고 먹고 나오고 했는데 뭘 자기가 그 욕심 때문에 갖고 있다가 쳐 물려가지고는 개소리를 해. 그리고 내가 지수가 지금 빠지니까 저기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어떤 그 매집 보는 것도 이런 거 백만 원씩만 사서 잡고서 이렇게 하자고 했잖아. 우량주들 이거 코스피 이백 종목들은 현금화 시키고 내가 계속 그 경고를 줬잖아. 얘기를 하고. 에?
대우부품 십일 퍼센트요. 십일 퍼센트. 얘는 이제 육일팔 조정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돌리는 거 보고 이제 물 타서 나오든가. 그 괜찮을 것 같은데 얘는 이제 좀 도, 근데 바로는 못 가요. 돌려야 돼. 대우부품. 좋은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디에이치피 아니 어떤 분들은 참 그 고맙다고 해서 그러면 영상 하는데 참 도움되고 그러는데 꼭 이렇게 막 사타리 걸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지금 솔직히 이거 해갖고, 예? 지금 전체 사백 명, 지금 사백 명이잖아 지금 보는 사람이. 근데 이제 좀 저는 늘을 줄 알아서 그래야 이제 흥이나고 재밌잖아. 근데 맨 사백 명이야. 그래갖고 지금 날 더운데 막 이거 막 이십 분 삼십 분 올리려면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아니 흥이 안 나잖아. 막말로 당, 당, 당신들, 어? 어디 직장 나가갖고 월급 안 준다고 하면은 직장 다녀? 안 다니잖아. 아, 족같이 무슨, 어? 좀 더 안 준다고 맨날 대모고 그런, 그런 짓거리 하잖아. 그 사람 왜 무료로 오고 있는데 어찌고 저찌고 하냐고. 사람 짜증나게. 디에이치피 코리아. P, 디에이치피 코리아. 디에이치피 코리아라고 안 나오는데? 이거 어, 이건가 보나. D에 디에이치피 코리아라고 없네요. D, D, A, D, H, P, D, D, H, P 코리아. 디에이치피라고 이거 정확하게 써줘야 돼요. 이거 안 나오면 제가 못 찾아. 없잖아, 디에이치피 코리아는. 퀀타 매트릭스 속임 상한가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퀀타 매트릭스가 상한가 나왔어요. 예. 와이오엠 물타에서 연금 팔았는데 너무 빨리 팔았나 싶기도 하네요. 그럴 것까지 팔고 싶은데 워낙 오래간만에 마주보는 상한가 정신이 없이 팔고 감사님을 보면서 찌라시나 정보를 안 보고 차트만으로도 분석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계기가 됐, 되었습니다. 야, 이런 매집하는 놈들이라 이제 빵빵 울린다니까 이게. 그리고 감사합니다. 추천해, 추천해놓고 물어보지도 말라는 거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어제 연준 의장이 이 미쳤습니다. 에, 이런 거, 이런 거 좋지. 어, 아, 이제 이 원달러요. 와, 그럴 일은 없을 텐데. 만약에 좀 빠지면 그때 다시 대응하면 되잖아. 어, 이제 상방으로 대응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상방으로, 근데 상방으로 대응하면 되지 뭐. 그거는 확인하고. 그 옵션에서 다 나와. 그게 옵션에서. 옵션에서. 자, 미국장은 제가 어제도 나스닥 인자 얘는 이게 삼팔오일 때문에 이거 오늘 저점 깨요. 오늘 깬다고 깨고 우리나 미리 빠졌은 게 야 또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좀 박스 좀 칠 거로 봐요. 더 지금 더 안 가고. 자, 인버스. 자, 추세 뚫었죠. 추세 뚫고 이제 한번 이제 만약에 이제 뚫고 왜 그러냐면 이제 뚫고 가도 얘가 꼭 여기 한번 밟어. 그때 이제 사면 되잖아. 하방은 또 다시 들어오면 이제 이제 천구백이십 원이죠. 지지자리가. 여기서 다시 숏을 봐야지. 그 레버리지 일이육삼공 일이육삼공. 아니 그게 저때 봐봐요. 이제 끝났죠. 이거 깨지면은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안 좋죠 모양이. 여기 지금 백이십 분 깨져버렸잖아. 이백사십. 이백사십 아직 살아있는데 이백사십 때문에 한번 좀 올라올 거, 한번 공간이 있어요. 예, 그 얇기 때문에 한번 올라갔다 빼지. 얘도 그러니까 이제 풋은 계속 한번 죽이고 이때 올릴 때 한 죽어갖고 이렇게 뺄 때 이제 한 오십 배가 터졌지 이번 물에. 그래서 어 저때 이디지씨 여러분들이 봤을 때 그때 다 내가 얘기했죠. 그때 어떤 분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이분이야. 어? 오늘 여기다 쓴 사람 뭐 추천해놓고 물어보지도 말라는 걸 너무 무책임감이야. 그 얘기에서 내가 다 설명해줬잖아 이거를. 어? 저기 이렇게 만약에 물량 많고 어 이게 그게 찝찝한 저점을 컸든가 올라가면 본전하고 나오든가 나오든가. 예? 이런 사람들 또 플러스 나면은 뭐 없어. 마, 이게 마이너스 나니까 오늘 또 싸갖고 어찌저찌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이제는 이제 제가 이거를 한 사백, 이제 좀 늘을 줄 알았어요. 계속 하다 보면 이제 구, 저기 주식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근데 지금 보다시피 조회수가 사백만 명 그냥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의미가 없으니까 이제 저는 이제 오늘부로 이제 이것은 안 하려고 그래요. 주식 이거는. 그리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이제 선물 옵션하고 이제 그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것만 한, 일주일에 한 번 올려놓으려고 그래요. 예? 일주일에 한 번씩만 영상 올릴 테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지금 뭐 좀 선물 옵션이나 어떤 이런 거를 더 디테일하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그리고 이제 어떤 이제 보세요. 이제 옵션에서 어떻게 터지는가 그런 걸 어 하고, 이제 어떤 기법이나 이런 거를 지금 조금 배우고 싶은 분들은 문자 주세요. 그 저 전화번호 알잖아요. 거기다가 글로 하셔가지고 어, 지금 이쪽 한번 교육받는다는 분이 네 분 계셔, 네 분. 그래갖고 한 여섯 명 정도만 더 모이면은 제가 일기, 일기 이제 해서 제가 두 달 정도 해서 이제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이건 어떤 전반적인 선물 옵션을 해외 선물이고 이제 하는 방법이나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일목 구름을 어떻게 잡아내고 파동하고 어떻게 접목시키고 그 다음에 로켓 파동은 어떤 세 가지 그 형태가 나와야 로켓 파동이 나가요. 응? 이제 그런 거 그런 거 배우고 싶은 분들은 이제 저기 어 거기다 문자를 주세요. 문자 주고 그러면 이제 저랑 통화해 가지고 어떤 한, 한 오, 주시고 한 오천만 원 정도 이상 하시는 분은 연락 한번 주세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거를 이제 많이 빠지고 그러면은 어, 한 다섯 배 정도? 우량주로 다섯 배 정도 먹는 그런 장이 올 거예요. 그때 오천 이상 되는 분들은 이억 오천 그냥 버는 거잖아. 그 육 개월 만에 나와요. 그게 육 개월 만에. 제가 무슨 파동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제가 너무 지치네. 이렇게 해갖고 계속 날 더운데 올리는데 어먼 소리나 퉁퉁 했었고 그리고 뭐 늘도 않고. 이제 그러니까 오늘 이번 이제 오늘 영상을 마치고 이제 주식은 이제 더 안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외 선물 해외하고 이제 선물 옵션 그거 갖고 어떤 이제 일주일에 어떻게 어떤 흐름이 갈 건가 그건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옛날에도 올렸으니까 이제 그것만 올릴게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